오늘은 치열하게 LCK 상위권을 노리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와 케이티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케이티는 기인의 라인전 주도권을 활용해 이용까지 가져가며 유리한 흐름을 잡았지만 전령한타에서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뒤를 막고 메가나르 드랍.
근데 건드려왔는데 뒤쪽 돌아왔어요.
자, 그런데 비디디가 오히려 점프 나가고 있죠?
메가나르 궁극기가
비디디 비디디 위험.
뒤로 빠지고 그리고 메가나르 한번 걷어주고 다시 뒤로
이제 탔고요. 어! 비디디
비디디
빠지다가 이국턴 넣었어요.
엘포트 유적에서 잘 빠졌고요.
달려듭니다. 다 위험해요. 다 위험해요.
상황이 유리해진 디플러스 기아는 결국 마법 공학 영혼을 획득했고
캐틀프리딜, 캐틀프리딜
이요. 들어왔다.
그리고 애쉬 돌아왔고요.
아무나 뻗치면 그만.
칼날집
아, 전부 다 쓸려 나갑니다.
아우.
그대로 넥서스를 파괴하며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
아, 지켜봤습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쇼메이커 선수는 빅토르로 엄청난 딜을 때려부으며 피오지를 받게 되었네요.
다 도망갑니다. 다 도망갑니다.
결국 빅토르한테 일 대 삼으로 밀렸어요.
이 세트는 케이티의 역전극이 나왔습니다. 치속 바루스를 선택한 에이밍이 킬을 몰아먹으며 빠르게 용의 영혼을 획득했는데요.
화살이 아우.
하!
에이.
에이미!
디플러스 기아도 이리저리 핑퐁하며 싸움을 시도했으나 잘 큰 기인이 앞에서 든든히 버티며 한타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관리가 좀 어려운데요.
저
아, 약간에
디플러스가.
바코드 케어.
떠요. 운명공이 들어가고요. 바루스 전멸 벽 넘었습니다. 치고 들어가면 그대로 치고 들어가면 케이티 롤스터!
이거 저도 다 정리.
그렇게 디플러스 기아는 poking 조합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이 세트를 내줬고 삼 세트로 향하게 되었네요.
그래서 넥서스만 두들기고 있고요. 넥서스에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삼 세트는 너무 일방적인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케이티는 비디디의 사악장 요네가 무럭무럭 성장하며 차이를 벌렸는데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변수, 변수를 만들어내는
불을 묶었죠.
연계해서
달려듭니다.
원투펀치. 근데 이게 세주가 좀 튼튼하긴 하거든요.
달려듭니다. 거기 아직까지 못했어요.
세주가 튼튼해요.
어, 이거 세주 잡았어요.
이게 비디디가 멈춰있죠.
게임 터지고 있는데요, 지금.
요네 세주.
쇼메이커까지 위험 더블 킬.
디플러스의 캐니언조차 아무것도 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경기력이었습니다.
흡수.
이미 고립
그 다음
이거 또 얼면 얼면 난리 나요.
달려들죠. 이미 들어갔죠.
능력 시너지
아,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힘.
더 쫓아갑니다.
서박진 앞놓고 달려들죠. 자, 밑으로 올라갔습니다만 일단 요네가 달려듭니다.
그리고 요네가 뒤쪽에서 캐니언도 마무리하고
나르를 써보
케이티는 스크림에서 정말 잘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대회 때도 긴장만 안 한다면 다크호스가 될 잠재력이 있었죠.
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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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어,
운명공이
안 죽었어요.
살았어요.
거지 안 죽고
그리고 비디디와 에이밍이 차례차례 정리합니다.
그리고 전체 다 썰립니다.
자리 도착인데 켈리 하필이면 거기에.
아.
결국 우승 후보 디플러스 기아를 잡으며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디플러스 팬들은 벌써부터 양대인 감독이 그리워지는 것 같다며 아쉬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